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자, 일단 금요일날 시장이 폭락했습니다. 코스피 일 점 구 퍼센트, 코스닥 이 점 삼 퍼센트. 코스피와 코스닥이 같이 하락을 했는데 당연히 하락 주도는 바이오, 그쵸? 많이 빠졌습니다. 이유가 있느냐? 없습니다. 그럼 삼성전자도 많이 빠졌고 하이닉스도 지난주에 움직임이 안 좋았어요. 그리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그리고 뭐 기아차, 에코프로비엠, 그냥 대부분의 종목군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좀 차이를 두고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그게 화장품, 화장품은 강했거든요. 그쵸? 금요일날 강했다는 게 아니라 마지막까지 강했었던 시장이 십일월 달에 또 폭락이 나왔잖아요. 여기, 여기 보시면 십일월 달에 원래부터 추세가 안 좋았는데 한 방 더 때린 거죠. 그쵸? 우는 애를 뭐 뺨 한 방을 더 때린 것처럼 한 방 더 때린 건데 진짜 보다 보면 어이가 없을 정도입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는 정도인데 이걸 보자고요. 한국의 주식시장은 우리 죽을 때까지 문을 닫진 않는다. 전쟁이 나기 전까지는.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걸 봅시다. 한국의 주식시장이 문을 닫지 않았을 때 그냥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리기만 할까? 지금 추세가 안 좋은 이 상황에서도, 그리고 무엇보다 코스피 코스닥이 이렇게 막 오 개월씩 육 개월씩 연속적으로 음봉을 만들어냈었던 기간이 공공 년대에 아이티 버블이 붕괴될 때, 그리고 공팔 년도에 신용위기 때, 이때 말고는 없습니다. 십이월 달까지 내리잖아요. 공공 년, 공팔 년도 이상의 시장 환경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미국 시장의 상황은 어떻죠? 초호황이죠. 초호황. 그러면 매크로 환경에 대한 나쁜 점은 없는 거예요. 물론 미국 우선주의, 그쵸? 뭐 관세 때리겠다, 한국에 악영향을 준다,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도 맞지만 미국이 자체적으로 긍정적인 내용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크로 환경이 흔들리기 전까지는 이런 상황이까지는 발생하는 게 사실상 오바다. 그러면 무언가 이렇게 하락시키는 의도가 있었다는 거죠. 근데 그 의도를 우리가 막 파헤쳐서 알 수는 없어요. 물론 뭐 지금 현재 한국 시장에 대한 경기가 좋지 않고 그런 부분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여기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을 한국 시장 가지고 갔었던 부분도 맞죠. 근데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는지는 명확하게 나와 있다. 자, 무슨 얘기냐면 마지막까지 시세를 유지하고 있는 종목군들. 자, 금요일날 코스닥은 이 점 삼, 코스피는 일 점 구 퍼센트 빠졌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일 점 사 퍼센트밖에 빠지지 않았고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국 시장의 가장 강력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규모가 가장 크죠. 그쵸? 애초에 추세가 망가졌죠. 그러면 삼성전자가 망하나요? 그쵸? 물론 이제 뭐, 뭐 삼성전자 떨어지고 하이닉스 올라오면, 어, 시가총액이 뒤집힐 수도 있겠죠. 아직까지 기간은 뭐 이 년, 삼 년 뒤집힌다고 했을 때 이, 어, 상당한 기간이 더 걸리겠지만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건 주가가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의 상황은 다르다는 겁니다. 내려갈 때는, 그쵸? 실적에 대한 부분이 뭐 나빠졌거나 이것보다 성장성이 꺾인 게 더 큰 충격을 줍니다. 삼성전자는 여기 이 분기, 삼 분기 실적을 보더라도 돈을 못 번 게 아니에요. 돈은 잘 벌었어요. 근데 왜 이렇게 하락한 겁니까? 성장성을 못 올리고 있기 때문에, 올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떨어지는 게 성장성이 올라갈 때까지 떨어지느냐? 그게 아니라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시가총액은 낮아지고 시가총액과 자산가치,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서 보유하고 있는 자산가치, 이 자산가치 대비해서 그쵸? 어느 정도까지 평가를 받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럼 삼성전자는 코스피의 이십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보는 것보다 코스피의 자산가치를 보는 게 더 합리적이겠죠. 코스피의 지금 자산가치 피비알은 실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실제, 어, 한국거래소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이 내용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자, 여기 들어가서 자, 요 내용입니다. 여기 보시면 실제 금요일날 내용입니다. 피비알 몇 배입니까? 영 점 팔육 배, 영 점 팔육 배, 일 점 영 이하에는 일 점 영이 현재 지금 자산가치에 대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피이알 몇 배입니까? 십삼 점 팔칠 배. 그쵸? 충분히 낮아져 있는 상황에 있다. 피이알 십 배 초반, 그리고 십 배를 이탈하는 경우는 잘 없어요. 코스피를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보시면 이미 충분하게 낮아져 있다. 그리고 주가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뭐가 나옵니까? 배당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죠. 이제 십이월 달은 배당 시즌이 되고 일월 달이 되면 테마 장세가 열리면서 그동안 억눌렸던 부분이 갑자기 폭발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십이월 달에도 이미 충분히 낮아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나 이런 부분은 그쵸? 바닥을 만들어주는 역할이지 지금 삼성전자가 바닥이 나왔으니까 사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삼성전자가 안정화가 되었을 때 시장이 안정 구간을 만들어줄 수 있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유일하게 수혜를 받는 업종들이 뭐가 있을지를 보면 돼요. 그게 뭐예요? 조선, 그리고 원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유일하게 성장성을 높일 수 있는 성과를 지금 내고 있는 기업들, 그게 바이오예요. 이거 세 가지 말고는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제가 에스엠알 관련돼서 이야기를 뭐 지금 이래서 좋습니다, 저래서 좋습니다 이런 이야기 드리지 않고 있죠. 이런 이야기를 백날 드린다고 한들 주가에서 반영이 안 되면 끝입니다. 근데 지금은 주가가 반영이 되고 있다는 부분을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 생각해 보세요. 지금 트럼프가 앞세워 있는 정책 중에서 뭐 관세 관련된 내용들도 있겠지만 핵심 사업군들이 있죠. 화석연료를 띠고 있는 사업. 그쵸? 어, 삼삼삼 정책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 삼삼삼 정책은 뭐냐? 트럼프 정권 내에서의 정책입니다. 앞으로 시작이 될 거예요. 자, 보세요. 걸려있던 규제를 풀어서 생산성을 삼 퍼센트 늘리고, 그리고 지디피 대비해서 육 퍼센트대에 있는 연방정부의 재정적자 수준을 삼 퍼센트로 낮추고, 그리고 미국의 일일 석유 생산량을 삼백만 배럴을 늘려서 에너지 자립도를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하겠다. 근데 이러기 위해서는 단순히 화석연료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에이아이 시대에 맞서서 원전에 대한 가동을 높이자는 게 핵심 사항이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됐기 때문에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를 포함해서 에스엠알 관련된 기업들은 올해 초부터 반영이 된 것이 맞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해리스가 됐었던, 트럼프가 됐었던 원전에 대한 부분은 긍정적인 내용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는지는 사실상 이미 결정이 난 거고, 이런 부분들이 내가 싸게 살라고 노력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추세를 유지하고 있었을 때 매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고, 저는 실제 매매를 이렇게 해왔습니다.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다는 점. 그쵸? 뭐 다른 종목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이쪽 구간에서 시세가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왔죠. 어, 두산그룹에서 장난을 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고가 돌파하는 구간 구간별로 매매를 했고 하락하는 구간은 확인하고 매도를 했기 때문에 안 맞았어요. 칠월 십팔일 날이 마지막 매수 구간이고, 그쵸? 어, 매도했었던 구간이죠. 사 점 이 퍼센트에 매도하고 그 뒤에 매수를 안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다시 가격이 올라왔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거예요. 싸게 살라는 노력 자체를 하지 않는 거죠. 다른 종목군들, 우리 기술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다른 업종을 한번 보시죠. 어떤 식으로 매매했는지, 그쵸? 이런 종목군들 삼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 꾸준하게 만들어냈었고, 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뭐 태성이나 이런 종목군들을 보더라도 상승하는 구간에 꾸준하게 매매한 결과 쭉 내려보시면 단 며칠 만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 구간 어디서 나와요? 추세가 살아있었을 때. 이런 부분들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뭘 만들어놨죠? 그쵸? 안 좋은 상황에서 시장 코멘트를 제가 계속하고 있어요. 오늘 십일월 삼십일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미국 재무장관 결정 후에 십 년물 채권이 진정되었다. 이런 부분들이 한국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겁니다. 근데 올라가는 종목군들은 완벽하게 다른 종목군들이라는 거죠. 여기 보시면 십 년물 채권 진정돼서 사 점 일 퍼센트대 한국 바이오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 금요일 한국 시장 폭락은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나온 게 아닙니다. 그냥 안 좋은 추세에서 이유를 찾다 보니까 대주주 과세까지 간 거고, 그리고 뭐 상법 개정 관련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지금 업종 차트를 보면 모두 다 반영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내용을 보면 제가 경기가 안 좋은 것을 증시는 과하게 반영되어 있고, 그리고 바이오, 한화오션 등의 조선주, 두산에너빌리티 등의 원전은 반등 확인, 돌파 확인만 거치면 즉시 매수 가능하다. 왜? 시장이 충분히 떨어져 있고 시장에 대한 부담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만들어졌을 때, 즉 고가 돌파하는 상황이 나왔을 때 단 며칠 만에 충분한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 오십 퍼센트씩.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최, 최근에 보면 조선주 강하죠. 현대 마린 엔진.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여기 사월, 오월, 그리고 칠월, 팔월. 그쵸? 그리고 시장이 안 좋을 때 매매하지 않죠. 그쵸? 이 내용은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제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그쵸? 이런 부분들이 충분하게 만들어지고 있고, 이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은 돈 안 받아요. 다 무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고, 제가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저하게 가격 기준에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매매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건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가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 다른 부분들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쭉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뭐 계속 말씀드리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일에서 사 퍼센트대 약세 마감 이십팔 일 날 내용입니다. 초대형주는 약하고 시장은 보합권, 바이오는 강한데 예상대로다. 아직 바이오는 매수할 때는 근데 아니다. 왜? 반등 확인이 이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매수는 유한양행이 먼저 가고요. 리가켐, 알테오젠, 에스피팜 순서다. 순서는 변경될 수 있지만 종목 변경은 없다. 그리고 조선주 쉬어가지만 주도주 안에 있고 바이오 조선 원전 안에서만 봐야 된다. 왜? 트럼프 트레이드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조선하고 원전은 반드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원전이나 이쪽이 박살이 날라면 미국 시장이 박살이 나야 되는데 미국 경기 자체가 원체 좋기 때문에 그거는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올려서 보더라도요. 보시면 십일월 이십칠일 시장 특이점 삼성전자 삼 퍼센트, 하이닉스 오 퍼센트 하락, 이차전지 모두 약세, 시장은 보합권. 삼성전자 저가 이탈 안 한다. 트럼프 관세 코멘트가 있어도 마찬가지다. 바이오는 반등, 종목 장세 시작. 그리고 빠르면 이번 주 바이오 매수 예정. 조선주는 지금 매매 중이고 원전도 공략 예정이다. 원전은 왜 안 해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두산에너빌리티 보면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그쵸? 아직까지 고가 돌파 타협하고 있는 구간에 있기 때문입니다. 튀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이때 맞춰서 제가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그 전에 그쵸? 안정감을 줄 수 있게 이렇게 시장 관련돼서 제가 꾸준하게 코멘트를 하고 있으니까 잘 모르겠다, 소통방 와서 배우시면 되고, 소통방은 돈 안 받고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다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돈 안 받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걸 보자고요. 아무리 여기서 횡보하는 기간이 조금씩 길어진다고 하지만 이 횡보에는 시장이 빠지고 있기 때문도 됩니다. 그럼 시장이 추가적으로 빠질 수 있는 요인이 뭐가 있을까요? 삼성전자. 그쵸? 오만 원을 이탈해서 아예 박살이 날 수 있는 상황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이 부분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 주가가 올라갈 때는 성장성을 부각시켜서 올라가지만 하락할 때는 어떤 부분을 만들어내느냐? 자산가치까지 또는 자산가치를 이탈하는 부분까지 내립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이 내용을 강조를 드렸었던 거예요. 자산가치를 보기 위해서는 코스피에 대한 자산가치를 보자. 코스피에 대한 지금 자산가치는 영 점 팔육 배, 그쵸? 피비알 수치. 이 정도까지 내려왔다는 건 역대급의 하락입니다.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 물론 삼성전자가 이제 올라갑니다가 아니에요. 삼성전자가 하락을 멈췄을 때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는 명확해진다는 거죠. 원전 관련된 거, 조선, 여기까지는 트럼프 트레이드에 속한 종목군들, 그리고 플러스 바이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 이런 부분들을 제가 소통방에서 하나하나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와서 배우시면 되고, 다 무료입니다. 돈 안 받아요. 입장 방법을 확인해서 입장하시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점, 어떻게 가격을 볼 거냐, 주도주를 어떻게 매매할 거냐, 그런 부분들을 두산에너빌리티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안에 주도주를 어떻게 잡아낼 것인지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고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돈 안 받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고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격, 단기 보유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어렵지만 다 지나가고 있고요. 이런 종목군들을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 무엇보다 이제 십이월입니다. 연말 그리고 연초 일월달, 일월달에는 테마주 장세가 열립니다. 전통적이에요. 그 일월달까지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